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이야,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하, 비가 막 떨어지는데 저쪽 하늘은 맑은데 왜 여기는 비가 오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미등기 주택도 하나 있고요. 땅 평수도 기가 막힙니다. 앞쪽에 차 한 서른 대까지 될 수 있는 마을에서 공용주차장 바로 앞에 위치한 대지라는 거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물이 궁금하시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 번호 보시고 기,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좋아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고, 예, 앞에 삼십 대 주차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이 있고, 물도 쫄쫄쫄쫄 흘러가는 것도 볼 수 있고, 미등기 주택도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이걸 수리해서 쓰시는지 알아서 그냥 뭐 철거를 하고 새로 짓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수 좋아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건천읍 신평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예, 미등기 주택이 되어 있는데 저거 한 열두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부분까지 다 합해서 매매를 한다라는 겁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경계 먼저 찍어 드릴게요. 비가 막 쏟아져요, 여러분들. 자, 요렇게 이쪽 담 다 포함해서 저기 집 보이시죠? 파란색 지붕으로 되어 있는 거 저 집 포함 이렇게 쭉 나와서 여기 석축공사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요렇게 해서 이 부분이 포함입니다. 여기 다리 보이시죠? 다리도 되어 있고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널찍하게, 예, 마을 공용 주차장이 되어 있는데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딱 있습니다. 땅 평수도 좋아요. 자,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 경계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도 다리가 나져 있습니다. 이래갖고 예전에는 여기로 쭉 들어가갖고 이 집을 사용을 했는데요. 지금 현재 뭐 등기가 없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뭐 묵지로 그냥 놔두셨습니다. 예, 집을 조금 뭐 수리를 하시거나 그렇지 않으면 뭐 대수선을 해야 되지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텃밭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 앞에 이제 구가 하나 흐릅니다. 이렇게 구가 있는데 저 부분에 복, 여기 다리를 만들어 두셨어요. 예, 이 부분으로 들어가도 되고 반대편에도 되어 있습니다. 큰 길 바로 앞쪽에 위치한 토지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 드릴게요. 비 많이 오죠, 여러분들. 우와, 비 떨어지는 거 봐요. 보이십니까? 여기 비방울 막 보이죠? 비가 막 떨어지기 시작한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땅 경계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쭉 해서, 예, 여기 있는 집을 포함해서 안쪽으로 쭉 들어갔다가 디귿자로 그 다음에 나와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쪽에도 다리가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비 많이 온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지어 안쪽에 여기 집을 털고 막 깨끗하게 정리해 갖고 이거 활용하셔도 되겠고요. 네, 그렇지 않으면 뭐 저 집을 조금만 개보수만 해가지고요. 리모델링 살짝 해가지고 여러분들 요거 그냥 텃밭 왔다 갔다 하면서 농막 대신 저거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빗소리 봐요. 자, 뭐 이건 거의 뼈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어, 뭐 뭐라 답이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어쨌든 수리를 하셔갖고 쓰셔야 될 것 같은데 뼈대는 튼튼하니까요. 뼈대 사용해가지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수리하셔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집을 보고 계십니다. 방 두 개, 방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주방이 들어 있습니다. 예, 전기는 지금 현재 끊겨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뒤쪽으로 널찍한 공간이 다 되어 있고요. 예. 요거 조금만 수리하고 뭐 어차피 이거 등기가 없거든요. 수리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앞쪽으로 널찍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이 그냥 다 깨끗하게 털어내고 난 다음에 시원하게, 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막 도로가 바로 앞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는 용도는 되게 좋아요. 주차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요. 네, 여기다가 뭐 여러분들 그냥 식당을 하나 차리셔도 여기 주차 공간이 너무 좋으니까 이 부분 활용하셔가지고 이 부분에서 수익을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가 다 대지기 때문에요. 뭐 여러분들 활용할 수 있을 만큼 활용하셔도 됩니다. 이백 평이 넘기 때문에 뭐 평수 큼직하게 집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잘 물고 있고, 자, 여기서 아이씨도 가깝고요. 예, 이쪽에서 경주도 가기도 좋고 뭐 울산 가기도 좋고 큰 길 앞쪽에 이렇게 잘 물고 있는 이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요, 주저 말고 그냥 전화 주시면은요, 더욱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땅 평수는 기가 막히게 되어 있고, 예, 거의 삼각형 부분에 집이 앉혀져 있는 부분은 그냥 정사각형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쪽에 여러분들 뭐 단점이라고 하거나 뭐 장점이라 할 수 있는데 옆에 여기 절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땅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직선으로 쭉 들어가서 여기에 구주택이 하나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요 안으로 쭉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앞쪽에 여기도 다리가 있고 저쪽 편에도 다리가 있고, 예, 다리가 되어 있으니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더욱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만큼 큼직하게 차 한 삼십 대까지 될 수 있는 널찍한 마을 공용 주차장 바로 앞에 위치한, 예, 대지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뒤에 여기 찾길 보이시죠? 이거는 경부 고속도로입니다. 뭐 큰 차가 지나가는데 뭐 그렇게 시끄럽거나 이러진 않네요. 뭐 크락션을 울리고 지나간다면 뭐 당연히 아 시끄럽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차 큰 차들 많이 지나가는데도, 예, 여기다가 요 경계로 해가지고, 예, 그 뭐라 해야 되나, 차 지나가면서 소리를 줄일 수 있게 그렇게 여러분들 담을 크게 쌓아 두셨습니다. 그렇게 쌓았기 때문에 그렇게 시끄럽지 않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촌집이 미주택으로 있고 대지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